한국을 방문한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인플루언서가 한국 사회의 우울증을 조명했다. 그는 한국이 경제문화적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은 이면에는 한국인들의 깊은 우울증 문제가 자리하고 있다고 해석했다. 이는 유교와 자본주의의 장점을 무시하고 단점을 극대화한 결과라고 지적했다. 미국의 유명 작가이자 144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 마크 맨슨은 지난 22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세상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를 여행했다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서 그는 한국에 사는 미국인, 심리학자, 정신과 전문의 등 여러 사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 사회 우울증의 현상과 원인 등을 조명했다. 맨슨은 가장 먼저 한국에 15년 거주한 미국인 스타크래프트 해설가 닉 플롯을 만나 1990년대 불어닥친 게임 스타크래프트 열풍에 대해 분석했다. 플롯은 선수들끼리 서로 비법을 공유하고 경쟁하면서 서로를 더 성장시키는 생태계가 한국의 게임 산업 발전을 이끌었다고 말했다. 그는 서울 교외의 한 아파트에서 15명의 게임 플레이어가 2층 침대를 쓰면서 PC방과 비슷한 환경에서 훈련하는 걸 보며 놀랐다며 그들은 거의 과로 직전이었으나 어떤 변명도 하지 않았다고 돌아봤다. 플롯은 그때부터 한국인들이 게임 산업을 지배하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이 같은 스타크래프트의 이런 성공 공식은 대기업, 스포츠, K-팝 문화 등 여러 분야에도 적용됐다. 맨슨은 자신이 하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고 그들에게서 가능한 많은 것을 얻어내기 위해 강렬한 사회적 압력과 경쟁을 적용한다며 이 공식은 효과적이라는 게 입증됐으나 한편으로 심리적 낙심을 만들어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한국이 경쟁을 중요하게 여기게 된 배경에 6.25 전쟁을 비롯한 한국의 역사가 있다고 분석했다. 그는 전쟁 후 한국의 경제성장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다며 국가를 경제적으로 건설하기 위해 정부는 잔인한 교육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한국 젊은이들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돌아왔다고 덧붙였다. 고려대에서 심리학을 전공한 이서연 작가는 맨슨에게 교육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모든 분야에서 경쟁이 심하다면서 한국에서는 100점을 맞지 못하면 실패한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완벽주의자가 많다. 그래서 항상 실패의 느낌이 들게 된다. 이는 우울증과 연관이 깊다고 말했다. 맨슨은 이 작가의 말에 덧붙여 인지왜곡이라는 심리학 개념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전부 아니면 전무 or nothing라는 사고방식이 인지왜곡의 가장 흔한 예라고 설명하며 한국 젊은이는 늘 이런 평가를 받는 것 같다. 이건 정신건강의 관점에서 나쁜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우려를 표했다. 여기에는 한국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친 유교와도 관련이 있다고 맨슨은 분석했다. 유교 문화에서는 개인보다 가족을 중심으로 사회가 돌아가기 때문에 설령 우울함을 느껴 이를 멈추면 가족에 대한 의무를 다하지 못하는 게으른 인간 취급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
이 때문에 한국인들은 자신의 정신 건강에 관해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한다고 맨스는 말했다. 실제로 한국의 자살률은 OECD 국가 중 1위지만 우울증 진단율은 매우 낮은 편이다. 한 자료에 따르면 우울증을 겪는 이들 중 7%만이 의학적 도움을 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또 그는 직장에서도 상사의 퇴근 시간에 자신의 퇴근을 맞춰야 하고 회식에 무조건 참석해야 하는 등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자율성과 통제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며 사회에서 끊임없이 유교적 가치로 가혹한 평가를 받으면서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끼게 된다고 분석했다. 그러나 맨스는 이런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드물고 특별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한국의 힘이라고 봤다. 이어 한국인은 일제강점기 전쟁에서 살아남았듯 항상 위기에서 빠져나올 돌파구를 찾는다고 했다. 아울러 한국인들은 이제 내면의 깊은 곳을 들여다봐야 하는 새로운 과제에 직면했다면서 그들이 길을 찾을 거라 믿는다고 덧붙였다.